받을 말씀의 제목은 증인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일어난 소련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사고를 기억하시죠? 이 원전 사고로 핵의 위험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핵의 가공한 그, 어, 힘을 비로소 알게 된 것이죠. 핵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이런 사실이 알려지게 된 것은 한 사진 기자에 의해서입니다. 그 사진 기자의 이름은 이고르 호스킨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기자가 사고 현장을 사진에 담아서 세상에 알렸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사건을 세상에 알려야 된다 이런 마음에서 무방비 상태로 가서 촬영을 한 것이에요. 그 당시에 그 군인들도 그 방사능의 위험을 알고 납으로 된 옷을 입고 하루에 작업을 하는데 겨우 사십 초만 작업을 하고 철수하고 했던 그런 시대에 이 사진 기자는 그저 그 사실을 알려야 된다고 하는 마음에서 잠바 차림으로 들어가서 사진을 찍었던 것이에요. 그러니 어떻게 됐겠어요? 몸에 많은 방사능이 침투해서 정도가 심한 피폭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치료를 받으려면 한 달씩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아야 했다고 합니다. 그것을 계속해서 그렇게 치료를 받은 것이죠. 이 체르노빌 사고 현장에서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그런 곳에서도 이상증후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엉덩이 사이에 길이 십 센티미터나 되는 혹이 달린 아이가 태어나기도 하고요. 다리가 여덟 개나 달린 망아지가 태어나기도 하고요. 입이 없는 강아지가 태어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사진 기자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각자 할 일이 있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이 세상의 진실을 알리는 것이다 라는 양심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때 그 일을 회피했다고 하면 나는 나 자신을 지금까지 용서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기 사진 기자는 그 기자야말로 진실한, 진실을 알리는 증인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또 한 사람의 진실한 증인이 있어요. 세례 요한이죠. 자, 그러면 이 세례 요한은 진실한 증인으로서 무엇을 증언했는가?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 나눕니다. 첫 번째 같이 한번 따라서 하죠. 하나님의 어린 양.
오늘 본문 이십구 절이에요. 이십구 절 찾아서 같이 읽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나오시는 것을 보고 외쳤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이 주변에 둘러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외친 거죠. 이 사람을 보아라. 이 사람을 보시오. 아주 감격에 벅찬 목소리로 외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라 하는 이 말은 그 찬탄이 섞인 감탄사라고 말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감격하고 감탄에 마지 않고 있는가요? 그것은 바로 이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이 예수님은 메시아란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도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예요. 그토록 사모했던 사람이죠. 드디어 이 메시아가 나타나신 거예요. 근데 이 메시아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아니라 세례 요한도 애타게 기다렸던 메시아란 말이죠. 이런 메시아를 만났어요. 그러니 그 감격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주목하여 바라보면서 외친 거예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을 가리켜서 어린 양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린 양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짐승이죠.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신데 이런 예수님을 가리켜서 어린 양이다, 짐승이라는 거예요. 왜 어린 양이라고 이렇게 증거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에 이 제물로 바치는데 그 제물로 바치는 것 중에서 가장 많이 바치는 것이 바로 어린 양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어린 양은 주로 일 년 되고 흠없는 수컷으로 드리게 되죠. 바로 이 어린 양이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어린 양을 유월절 제물로도 바치게 되죠. 그래서 유월절에 드리는 그 어린 양에 대해서 뭐라고 부르고 있어요? 유월절 양이라고 부르고 있죠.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 보게 되면 이런 의미에서 말씀하셔요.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 어린 양이 되신 예수님을 유월절 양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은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에 유월절 예식을 치르게 되었어요. 그때 정월 십 일에 그 어린 양을 한 마리를 준비해 놓게 되죠. 가족 수를 따라서 준비해 놓습니다. 사 인 가족이면 한 마리, 사 인 가족이 안 되고 이 인 가족이라고 하면 옆집하고 같이 어울려서 한 마리, 이렇게 준비를 해 두었다가 이 정월 열나흔 날 해질 때 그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대문에 있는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놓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천사가 그 피를 보고 그 집을 뛰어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뛰어넘어간다 그런 의미에서 유월절 이렇게 붙이게 된 거거든요. 여기 천사는 죽음의 사자예요. 그래서 피가 없는 집에는 그 천사가 들어가서 그 집의 장자와 짐승의 첫 새끼를 다 죽이는 거예요. 자, 그런데 피가 있는 집에는 이 천사는 그 집을 뛰어넘어가게 된단 말이죠. 그, 그 집은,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은 다 살게 되는 거죠. 이와 같이 유월절 양이신 예수님의 피가 있는 사람은 살지만은 그 피가 없는 사람들은 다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 마음에 예수님의 피를 가지고 있나요? 예, 좌우 문설주와 문인방에다가 피를 바른 것처럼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피를 발라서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죄사함 받고 구원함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 보게 되면 이런 사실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같이 한번 따라서 하죠. 너희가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금이나 은 같은 돈이 아무리 많아도 그것으로 죄사함 받거나 구원함을 받을 수 없다는 말씀이죠. 돈이 얼마가 있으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을 수가 있을까요? 백억이면 될까요? 천억이면 될까요? 일조, 백조, 천조, 아무리 많은 돈을 갖다 바쳐도 그것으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을 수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보혈로만 죄사함 받고 구원함을 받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받기 위해서 대신 피 흘려 죽어주신 예수님. 이런 예수님을 가리켜서 여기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증거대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희생이 되신 거예요. 속죄 제물이 되어 주셨다는 것이죠. 이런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어떤 이든지 간에 죄사함 받고 구원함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뿐만 아니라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란 말이죠. 이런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영으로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시고 영생을 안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말씀하셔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어떤 사람에게 영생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 이런 이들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영생을 주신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돈 백억, 천억, 일조, 백조, 천조, 그거보다도 더 귀한 것이 우리 예수님의 보혈이요. 그 보혈의 은총으로 인하여서 죄사함 받고 구원함을 받는 것, 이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도 진실한 증인이 되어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믿음 안에서 죄사함 받고 구원함을 얻어서 그 구원의 은총 안에서 이 시간에도 나오셔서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어요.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사백삼십육 장 일 절 가사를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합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두 번째 같이 따라서 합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이. 오늘 본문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이에요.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두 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아멘. 이 세례 요한이 또다시 증언을 했어요. 진실한 증인이 되어서 증언을 하게 된 것이죠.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누구 위에 머무른 거예요? 예수님 위에 머물게 된 거죠. 그 세례 요한이 예수님 위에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았어요. 언제 이런 것을 보게 되었나요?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 때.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게 되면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죠. 예수께서 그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예수님도 보셨고 세례 요한도 같이 보았단 말이죠. 그 세례 요한이 자기가 본 그대로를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진실한 증인이 되는 거죠. 자기가 본 대로 들은 대로 증언하는 사람. 그 증언이 자기가 본 대로가 아니고 들은 대로가 아니고 자기 생각을 거기에 가미해서 또 여러 가지 상황을 감안해서 이렇게 증언한다고 하면 이건 진실한 증인이 되지 못하는 것이죠.
증인 중에서도 여기서는 예수의 증인인 거예요. 세례 요한만 예수의 증인인가요? 아니죠. 저와 여러분도 예수의 증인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대로 우리가 다 증인이 된 거예요. 예수의 증인이 되었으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증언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증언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의 그 구주가 되신다고 하는 사실을 증언하며 사는 것, 이런 사람이 바로 진실한 증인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월달, 삼월달 두 달 걸쳐서 상영이 된 영화 증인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혹시 보신 분 있나요? 예, 저만 봤나 보네요. 예, 저만 들었어요. 이 증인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이거 내용이 이러합니다. 그 홀로 살던 그 팔십 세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어느 날 비닐봉투를 뒤집어 쓰고 죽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죽은 것이 이게 타살이냐 자살이냐 이것이 문제로다. 근데 삼십 대 중반에 이 가정부 아줌마가 있었는데 이 가정부 아줌마는 자살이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그런데 검사는 이건 자살이 아니라 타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증인을 내세웠어요. 근데 그 증인이 자폐아 아이예요. 지우라고 하는 자폐아 여자아이거든요. 이 자폐아인 이 여자아이가 증언을 하는 거예요. 법정에 나와서 증언을 하는데 아줌마가 할아버지를 넘어뜨렸어요. 그리고 입을 막았어요. 그리고 공격을 했어요. 이렇게 증언을 하는데 또 그러나 그 변호사는 그 아줌마를 이제 증언하는 그런 변호하는 그런 변호사거든요. 그래서 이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자폐아의 그 증언을 믿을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이 자폐아에 대한 그 논문의, 논문을 근거로 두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자폐아의 증언을 믿을 수가 없다고. 결국은 일 심에서 무죄 판결이 내린 거예요. 근데 이 검사가 이걸 확실한 자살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항소를 해서 이 심에서는 유죄 판결이 내렸어요. 이렇게 유죄 판결이 내리게 된 것은 이 자폐아가 나는 진실한 증인이 되고 싶어요. 엄마가 또 증인으로 나가는 거 너 너무 힘들어하지 않느냐? 그러니 나가지 말아라. 이 아이는 아니요, 나는 변호사는 되지 못하지만은 진실한 증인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두 번째 이심에서 또 나가서 증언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이 자폐아에게 있어서는 천재적인 기억력과 청력이 있는 거예요. 멀리서 속삭이듯이 이야기하는 소리도 다 들을 정도로 청력이 아주 뛰어나요. 그리고 기억력도 아주 뛰어나죠. 한번 본 것은 마치 사진처럼 머리에 찍혀서 그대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폐아가 진실한 증인이 되어서 증언을 한 거죠. 자기가 본 대로 들은 대로 증언을 한 거예요. 그, 어, 이 자폐아가 아이가 살고 있는 그 방의 창문과 길을 사-, 하나 사이로 두고 그 할아버지의 방이 창문이 마주보고 있는 거죠. 근데 방에 있는데 창문 유리창이 깨지는 소리가 났어요. 창문을 열고 내다본 거죠. 그때 이제 비닐봉투를 뒤집어 쓰고 있는 할아버지가 보이고 그 아줌마가 그 할아버지를 넘어뜨리고 그리고 입을 막고 그러면서 말하는 것을 다 들은 거예요. 정말 추접스럽네. 이 영감님의 명이 길기도 하네. 그러면서 그 입을 막고 결국은 이제 질식해서 죽으니까 이제 죽었나 보네. 이런 이야기를 그대로 다 증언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심에서 유죄 판결이 내려고 이 아줌마가 왜 할아버지, 그 자기가 지금까지 십 년 동안 잘 돌봐드렸던 할아버지를 죽이게 되었느냐, 그것을 고백을 했는데 그, 그 아들이 청부살인을 한 거예요. 재산이 많은데 그 아버지가 그 재산을 사회에다 기부하려고 하는 것을 알고 그걸 자기가 받으려고 그래서 청부살인을 하게 되어서 그렇게 하고, 아줌마는 그 아들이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그 아들의 치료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또 그렇게 하게 된 것이고요. 아무튼 이 진실한 증인의 그 증언이 얼마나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이죠. 잘못하면은 애매한 사람 그만 타살로 위장이 되어서 영영이 사라지고 말 뻔한 것이죠. 근데 진실한 증언이 있으니까 그것이 다 밝혀지게 된 것이죠. 여기 세례 요한도 진실한 증인이 되어서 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증언이야말로 참으로 진실한 그런 고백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 이 물세례는 회개케 하는 세례라 그러죠. 근데 회개케 하는 세례만 아니라 그 목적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 세례를 베풀 때에 그 위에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시면 그분이 바로 메시아다, 이 사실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거죠. 이분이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다, 이 사실을 알게 하기 위해서 세례를 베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물세례는 회개케 하는 세례이지만은 성령 세례는 거듭나게 하는 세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 세례를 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죽었던 영혼이 살게 되고 새 생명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건 예수님이 보내주신 성령의 세례가 아니면 우리가 다시 살 수가 없어요. 새 생명을 얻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 세례를 받고 새 생명을 얻게 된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복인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세례를 받고 새 사람이 된 사람들은 그때부터 이제 새 사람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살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게 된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놀라운 변화이죠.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 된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들에게 말씀해 주세요. 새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찬양하세요. 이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같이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오늘 본문 삼십사 절이에요. 삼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직접 보고 아는 사람이 증언한 것이니까 이 증언이야말로 아주 확실한 증언인 것이죠. 내가 보고, 내가 보았단 말이죠. 그 세례 요한이 보니까 아주 확실하고 분명하고 틀림없이 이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이 말씀대로인 거죠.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계셨어요. 그런데 하루는 아버지가 아들을 불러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들아, 네가 세상에 내려가서 사람들을 구원해야 되겠다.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죄를 지어서 그 죄로 인하여서 멸망을 받게 되었다. 그런데 이 세상 죄인들을 구원할 사람은 너밖에 없다. 그러니 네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내려가서 인간들을 죄악에서 구원해 내어라. 그랬더니 아들 되신 예수님 뭐라고 그러셔요? 아멘. 그러고 내려오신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의 순종입니다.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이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서 오신 거예요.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도 예수님의 순종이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할렐루야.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말끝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십니다. 내 아버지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도 보면은 그런 말씀이 나와요. 같이 한번 따라서 하죠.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아멘. 또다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예수님과 아버지는 하나래. 유대인들이 이 말을 듣고 뭐라 그러죠? 신성모독이다. 신성모독죄를 지었다. 어찌하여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라고 하느냐? 이건 신성모독죄다. 그러면서 돌을 들어서 예수님을 쳐 죽이려고 했단 말이죠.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는데 그걸 모르니까 이게 신성모독죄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혹시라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데 그 말씀을 믿지 못해서 아니 그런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고 있느냐 그러면서 저한테 돌을 던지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안 계시겠죠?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우리를 사탄의 사슬에서 풀어주시고 구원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에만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사실이 여덟 번이나 나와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말이 백육십일 번이나 나온단 말이죠. 많이도 나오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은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신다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생을 주셨다고 하는 이 사실이야말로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참으로 귀하고 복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예수님이 오셔서 이렇게 구원과 영생을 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오신다 그랬어요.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심판주로 오시는 거죠. 그때 믿지 않는 사람들 심판하시고 믿는 자들을 영원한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다시 오시기 전에 빨리 믿어야 되겠죠. 아직까지도 믿음이 없는 분이 있다고 하면 이걸 위해 기도해야 돼요. 저에게 믿음을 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시고 이 믿음 안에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으셔서 심판주로 오실 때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영생에 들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세례 요한은 진실한 증인이에요. 진실한 증인이 되어서 무엇을 증언했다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증언한 것이죠. 이 진실한 증언을 믿으시고 이 믿음 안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